반갑습니다. 전영근교육채널 전영근입니다. 이제 곧 새학기가 시작되는데 오늘 또 어, 초등학교 일 학년 교실에서 우리 아이들의 생활과 관련된 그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 한번 같이 논의하고자 오늘 또 우리 현직에 있는 선생님들 모시고 얘기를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제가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예, 성지초등학교에 근무하는 교사 하태성입니다.
예, 하태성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산진초등학교에 근무하는 교사 이선영입니다.
예, 이선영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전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김용화입니다.
예, 전에 한번 뵀는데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예.
<laughs> 그런데 이제 새학기가 시작하면 담임을 다 하죠, 초등에서는.
네.
예.
지금 올해 담임을 뭘 희망하셨는데 어떻게 됐죠, 지금?
음, 저는 올해 사 학년을 어, 신청을 했는데 작년에 육 학년을 하고 그다음 부장 업무까지 또 맡다 보니까 어, 뭐 업무량도 많고 그래서 약간 번아웃이 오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올해는 어, 학년 업무도 조금 적고 그 아이 생활 지도도 약간 수월한 사 학년을 신청을 했습니다.
사 학년이 좀 수월하다.
어, 아무래도 중학년이, 중학년이 저학년, 고학년보다는 중학년이 어, 약간 선호하는 학년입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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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영 선생님.
네, 저는 이 년 동안 정말 일 학년 음, 담임과 부장을 한다고 저도 사실 번아웃이 와서, 와서 저도 중학년을 하고 싶었는데 김용화 선생님처럼 저번에 그, 그 유튜브를 찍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일 학년 전문가라고.
일 학년 전문가.
네, 또 일 학년을 하라고
<laughs> 예.
음.
해서 일 학년을 하게 됐습니다.
예.
내년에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laughs>
예, 예, 저는, 어, 저도 이제 사, 그 일 학년을 한 사 년 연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번아웃은 아닌데, 뭐, 저도 이제 이선영 선생님처럼 약간 전문가 느낌이 자꾸 이렇게 그런 이미지가 좀 씌워지더라고요.
하태성 선생님.
뭐 그런 것도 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일 학년에 대해서 이제 좀 <clears throat> 나름 그래도 좀 생각을 해보고, 이 아이들이 일 년을 지도하고 이제 이 학년에 갔을 때 좀 이렇게 투입했던 이런 변화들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학년 희망했고, 또 이제 학교에서도 뭐 제가 희망한다고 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또 뭐 운이 좋게 또 이렇게, 이렇게 좀 돼가지고 저는 올해 이 학년을 맡게 되었습니다.
예. 음. 아, 그 또 일 학년하고 이 학년하고 차이가 큰 모양이죠, 아마.
야, 아마도 이제, 이제 일 학년은 진짜 뭐 처음 들어서 그냥 아기라면 이제 어느 정도 습관이라는 게 좀 길러지면서 이제 이 학년 때는 진짜 초등학생다운 그런 모습이 좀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음. 예. 그러면 이선영 선생님만 올해
예.
네, 네, 네.
다시 우리 좋은 아이들을 위해서 애를 쓰셔야 되겠네.
어.
학장님 덕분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내년에, 내년에 한 번 더 유튜브 촬영할 때는 꼭 모시고.
<laughs> 그럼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그 선생님들이 학년을 선택할 때, 어, 사실 좀 비밀일 수도 있는데 뭘 주로 보고 이렇게 선택을 희망을 하죠, 보통?
음.
이선영 선생님 한번 말씀.
음, 저는 아무래도 그 동학년 선생님, 같이 학년을 이끌어갈 동학년 선생님들, 그다음 또,
음. 뭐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년별로 이 학년에서 해야 되는 업무들이 약간 좀 상이한 부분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뭐 수학여행을 애들 데려간다든지 졸업을 시킨다든지, 저학년은 입학을 위한 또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학년별로 조금 난이도가
음.
음.
음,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약간 그걸 고려해서 학년을 선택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근데 보, 보통은 이제 순환이 원칙이죠, 학교.
일단은 뭐 학교에서 보는 원칙적으로 먼저 순환 원칙으로 하지만 꼭 이렇게 또 이제 수급상 이렇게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좀 중학년, 사, 오 학년 정도가 제일 희망을 많이 하고, 아, 삼, 사, 오.
네, 삼, 사, 오. 네,
예.
그 다음에 <laughs> 일 학년과 육 학년이 조금 기피하는 학년이다.
음.
야, 그 참 어려운 문제인데.
아무래도 생활 지도 부분이 그러니까 좀 있다 보니까
예. 그렇게 교수 학습 지도면보다도 생활 지도에 제일 어려운 일 학년,
예.
네,
최근에는
또 육 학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학년 이제 학생들의 이제 특성이 좀 두드러지는 학년 일 학년, 육 학년.
음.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그런 학생들의 특성을 좀 고려를 많이 하죠.
어쩌면 일 학년, 육 학년을 맡는 선생님이 좀 베테랑?
어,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조금은 베테랑은 아니신, 뭐 베테랑이라 제 스스로 베테랑이라 좀 그렇지만 이제 조금 믿고 맡길 수 있는 분들을 아마 그래도 좀 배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laughs> 예. 음. 그렇죠. 어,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우리 학기 초에 담임을 맡아보면은 저, 저희들 뭐 주변에 있는 우리 초등학교 선생님들 많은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특히 아이들을 맡았을 때, 어, 학급에 이제 아이들이 다양한 아이들이 모여 있는데 거기 보면은 제일 어려운 애들이 지도 불능인 아이들.
예.
사실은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 고등학교는 그런 애들이 별로 없는데 특히 중학교에도 간혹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에 이제 특히 저학년 이렇게 아이들 입학해가지고 적응을 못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 면에서 담임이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음,
제가 보니까. 그래서 어, 어떤 그 걱정이 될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어떤 거죠, 주로?
음, 제 같은 경우에는 뭐 작년에 이제 서이초 사건으로 좀 많이 화두가 되었던 부분이기도 한데, 아무래도 어, 일 년 동안 아이들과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과정에서 학부모님과의 상담은 필수 불가, 불가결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부모님과의 소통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걱정하고, 특히 뭐 더 경력이 적은 분들은 그런 부, 그에 대해서 굉장히 좀 우려스러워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딱 학년을 맡았을 때, 학급을 맡았을 때 학부모와의 어떤 소통 문제, 이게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하셨고,
음.
그런 부분이 있지.
또 이,
저, 저는 아무래도 뭐 요즘 뭐 티비 프로그램에 이제 나와서 이제 금쪽이라는 게 꼭 이제 이렇게 좀 어떻게 뭐 좀 어떻게 뭐지?
예.
좀 정형, 정형화된 뭐 단어처럼 됐는데 이제 학교에도 이제 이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죠.
교실 속의 금쪽이.
그렇죠.
네.
예.
교실 속에 금쪽이 있고 저희가 이제 학년을 이렇게 배치받으면 뭐 전에 담임을 하셨던 선생님들한테 이제 인수인계 아닌 아이들에 대한 이제 이런 정보들도 많이 받거든요.
그렇죠.
그랬을 경우 이제 좀 걱정되고 우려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저희 반에 왔을 때, 아, 이 아이들을 어떻게 그러면 또 나름대로 일 년을 또 농사를 지어가 잘 꾸려갈까, 이런 좀 것들이 좀 고려사항이 좀 많이 되죠, 아무래도.
음. 예.
예.
아무튼 그 사실은 그런 편견을 가지면 안 되는데 사실은
네.
네.
내가 이 학년 담임하거나 뭐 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면은 어쩌면 꼬리표도 아닌데 어, 자, 그 앞에 학년에서 이 행동, 이
네. 맞아요.
음.
학생이 이런 이런 행동을 했다는 걸 달고 올라왔을 때 사실은 조금 힘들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은 또
네. 맞아요.
네.
우리 선생님은 잘 지도하고 있잖아요, 그죠?
음.
예.
근데 이제 금쪽이를 같은 친구를 만나게 되면 사실 어, 그 일 년간 학급 분위기가 그 금쪽이 때문에 엄청 좌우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는 그 금쪽이를 맡은 선생님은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가장 신경이 쓰이기 마련입니다.
예. 그러면은 경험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보시죠. 금쪽이 같은 친구들이 우리 학급에 왔을, 왔을 때 그런 경험이 있으면.
아, 이게 진짜 금쪽이 뭐 저희 티비 프로에서도 보지만은 엄청 그 포괄적이잖아요. 이게 이,
원래 금쪽이가 좋은 의미 아닙니까?
그 저도 좋은 쪽, 좋은 의미인 줄 알고 봤더만 이제 보니까 별로 좋은 의미가 아니게 됐는데, 그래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좋은 의미는 아니지만 좋은 의미로 바라고 금을 붙인 것
<laughs>
음.
같은데, 그래서 이제 저희 학급에서도 보면 정말 이제 조금 어 이제 뭐 진짜 오 년 박사님한테 좀 데리고 가고 싶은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이렇게 좀 케어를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그냥 딱 처음 봤을 때부터 아, 이건 일 년 동안 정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구나.
아.
이제 요런 아이들이 매년 뭐 한두 이씩을 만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네, 해를
한두 명은 있다. 예.
예.
거듭할수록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조금씩 늘어난다.
네.
예.
음.
그게 더 문제네, 그죠? 예.
네.
증가한다.
저도 매년 만났는데 작년 한 해는 어, 아이들이 구성이 괜찮아서 어, 저도 나름 행복한 한 해를 보냈는데 주위에 이제 선생님들께서 야, 너무 좋겠다라고
어. 예. 예.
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선생님들이 주위에 워낙 최근에는 많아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저경력 선생님, 또 신규 선생님들이나 이 학생들을 맡았을 때, 어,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위에 선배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시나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이렇게 동학년 그 단위로 그 선생님들끼리 서로 대화하고 이제 어, 문제 그 금쪽이가 있을 때 서로 얘기를 하는 것이 어, 저경력 선생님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다음 또 혼자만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것도 당당하게 그런 걸 좀 요구해야 될 것 같아.
예. 예. 음. 음. 예. 예. 그렇죠.
혼자 할 수 없으니까.
음.
음. 우리가 이제 뭐 우리 특히 저경력 선생님들이 교권 침해를 다, 뭐 당하거나 또는 이 금쪽이 같이 학급에 어려운 애가 있거나 이럴 때는 동학년의 도움을 받거나 어, 당당하게 자꾸 끄집어내서 이렇게 공론화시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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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필요한 것들을 이제 서로 전문가 의견을 듣는 게 필요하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주제를 이 문제, 사실 쉽지 않습니다.
네.
제가 볼 때, 어, 우리 교육청에서도 보면은 이제 이 얘만 없으면 <laughs> 괜찮겠다 하는 그런 선생님이 많았는데, 그래서 뭐 전문가도 이제 학교에다 보내고 이랬지만 사실은 인력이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지를 못하고 학교마다 또 학급마다 이런 학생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힘들어하고, 사실은 이게 치유가 안 되면 다른 애들까지 힘들어진단 말이죠.
아, 네. 어려, 어려, 어렵습니다. 음, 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이 힘들. 심지어 우리 조카가 한 이삼십 년 전인 얘기인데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 와서 우리 조카만 없으면은 출근이 가능하겠다 <laughs> 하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그게 벌써 한 삼사십 년 됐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점점 늘어났다는 데서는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학급에서 문제 행동이 있는 아이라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아이들을 얘기하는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아, 일단은 뭐 저희가 이제 볼 때는 그냥 평상시로 이렇게 보면 뭐 저 반항하는 아이라든지 이제 뭐 또 외부에서 보면 아, 뭐 초등학생 무슨 반항을 해 뭐 이렇게 하지만 이제 진짜 뭐 좀 반항하는 아이가 있고요.
반항하는 아이. 예. 예. 음.
그 다음에
그 반항은 일 학년, 육 학년?
아니 일단은 고학년으로 가면 갈수록 반항이 많, 예, 그러니까 일 학년의 반항은 반항이라기보다는 뭐 좀, 좀 천지를 모르고, 예, 뭐 좀, 사, 예, 그렇죠.
반항하니. 음. 그렇죠. <laughs> 떼쓰는 거, 떼쓰는 거.
약간 떼쓰는 것 같아요. 예, 마트에서 누워서 막 장난감 사달라, 예, 그런 느낌이고, 그 이제 고학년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이렇게 조금 선생님과 이렇게, 그렇죠.
떼쓰는 거, 예. 아, 떼쓰는 거, 예, 맞습니다. 이제 반항, 지도불응하는, 지도불응, 예, 예, 예.
지도를 이제 거부하고 이런 아이가 있고, 그리고 좀 폭력적인 아이.
어, 요것도 사실은 고학년으로 갈수록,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고학년 가면 갈수록 이게 심해지고 아마 일 학년 때 그런 아이들도 점점 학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육 학년 고학년으로 가면 갈수록 힘들고 그리고 이제 욕설을 많이 한다든지 그리고 뭐
어, 예, 어. 욕설을 친구들한테 하는가요?
친구들한테도 하고 이게 이제 좀 심해지면 선생님한테도 뭐 은연중에 이렇게 막 나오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친구들은 보면 또 친구도 괴롭혀요.
선생님한테도. 어, 음,
또 친구를 괴롭혀서 또 교우관계도 문제가 생기고.
어, 음, 그게 학보가 또 관련되겠네.
그렇죠. 학교와 연결되는데 또 이제 정반대로 생각하면 또 말을 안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 어떤, 예,
입을 닫아버리고 물어도 말을 안 하고 자기 표현 안 하다 보니까 좀 지도하는 더, 더 오히려 예, 오히려 더 힘들 수가 있어요.
예, 음, 더 어려운 경우가 있다. 음,
그다음 또 요즘 증가되는 것이 휴대폰 중독으로
음.
예,
어, 무기력하고 학교에만 오면 무기력하고 그다음 잠만 자고 그런 아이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또 이제 거짓말이 이제 몸에 배인 아이들이 있고 그런 아이들, 음, 그런 아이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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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충 이제 좀 문제 소, 그 문제 행동이라면 방금 두 선생님이 얘기한 그런 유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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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근에는 그 금쪽이에서도 계속 좀 화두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A, 에이디에이치디 아이가 좀 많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얼마 전 뉴스 보니까 뭐 한 사 년간에 팔십 퍼센트 정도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 오지 못하고 그래서 친구들과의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학교에서 아무래도 비대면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그런 어떤 교육적인 부분이 결여돼서 좀 많이 일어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이디에이치디가 학급에서도 저희들도 한 계속 체감되는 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예. 음. 아무튼 최근에 이렇게 에이디에이치디, 즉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라 하는 것인데, 이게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최근에 많이 늘어난다는 우려의 말씀을 해주셨고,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정서적으로 뭔가 이, 어, 성장이 좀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이런 학생 아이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혹시 휴대폰, 초등학교 학생들이 휴대폰에 중독이 되는 아이들이 좀 있는데, 혹시 그거를 잘 슬기롭게 휴대폰을 잘 관리하는 애들이 있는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들도 이렇게 학생들이 입학하자마자 학부모 교육을 통해서 휴대폰은 사실 늦게 사주면 사줄수록 좋다라는 학부모 교육을 하고, 그다음 또 학생 스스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휴대폰을 사용하면 안 된다 이것이 아니고 학생 스스로 학생 자치 협의를 통해서 이제 학교에 등교할 때는 휴대폰을 끄고 집에 어, 또 이제 하교할 때 휴대폰을 다시 이제 켜, 켤 수 있도록 스스로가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어, 규칙을 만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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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스스로 만든 거니까 조금 더 어, 이제 강압적인 것보다 좀 잘 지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학급에서 스스로 휴대폰 관리에 대한, 어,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규칙을 만들고 이렇게 한다.
네, 이야기를 나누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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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등학교 일 학년이 휴대폰 소지하는 애들이 어느 정도 되죠?
어, 어, 제법 많습니다. 제가 보니까 한 스무 명으로 치면 그래도 한 열대 명은
음. 음.
네,
음.
어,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데, 뭐 저희도 이제 학부모들 이제 총회나 또 뭐 학부모들하고 이런 상담이 있으면 항상 그 휴대폰 문제가 대두가 되거든요.
예.
근데 이제 뭐 맞벌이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아이와 연락을 위해서 예, 하는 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항상 저는 부탁하는 게 그럴 때 아이들과의 사용 시간이나 이런 데 대한 충분히 약속을 해라고 저는 꼭 전달합니다.
연락을 해야 돼요. 예. 예. 부모와의 어떤 휴대폰 사용에 대한 약속, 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이 습관을 또 잘 들여야 되니까 이게 잘못되면은 학교에 와서 무기력해지고, 그 왜냐하면 이제 저녁에 잠을 안 자는 아이들이 있기
네, 네.
음, 음.
때문에 학교에 와서 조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말씀. 그러면 오늘 그 제가 전문가 의견을 한번 어, 조사를 해봤는데.